최근에는 미분양이 올해 1월달 기준으로 해가지고 7만 2천이 조금 넘었죠. 6만 2천 정도로 줄었습니다. 만여 세대 정도가 줄었죠. 검단만의 기조가 아닙니다. 대부분이 다 줄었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기조인데 경기도가 제일 가장 많습니다. 15,000세대 정도. 그리고 인천 검단 신도시를 말고 인천 쪽을 전체적으로 보면 인천도 뭐 3,200세대가 넘었죠. 근데 2,000 초반으로 줄어들었으니까 많이 줄은 거죠. 검단도 분양 많이 했고 거기에 대한 공급이 계속 되다 보니까, 그리고 경기는 안 좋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서구 쪽으로 많이 몰리는 경향은 있죠, 당연히. 그렇지만 서구 쪽이 인천에서 인구가 제일 많고 제일 크기 때문에 다른 지역 대비 많은 부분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라역 개통이 6월 달에 개통을 했기 때문에 편적이게 뭐 경기도 안 좋아졌고 이제 대통령 선거도 끝나서 지금 한 2개월 된 시점이기 때문에 개통하고 2개월 만에 엄청 바뀌었다라고 보시는 거는 조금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라역하고 한정거장 차이인데 신검단 중앙역 쪽에 저는 풍경채나 힐스테이트 검단 쪽을, 웰카운티죠, 이쪽을 투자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이것부터 알려드리겠네요. 예전에 여기가 <laughs> 6억대였는데 벌써 다 8억대 하네요. 6억대였거든요. 분양가가 5억대였고 저희가 방송 나갈 때가 한 6억 몇천, 6억 5천, 벌써 지금 제일 낮은 가격이 8억 2천에 지금 풍경채가 나와 있네요. 아, 여기는 이미 또 많이 올랐네요. 검단 신도시 우미린 클래스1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34평 기준으로 해가지고 6억 1,300 정도 됐는데 프리미엄이 1억 5천 정도 붙을 정도면 거의 밑에 지역만큼 따라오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많이 오른 거는 아라역보다 검단 중앙역 쪽이 훨씬 많이 올랐다. 왜 그러냐면 그쪽이 오히려 더 저평가가 돼 있었으니까. 분명 방송 때 말씀드렸듯이 저 같으면 그 풍경채나 웰카운티 힐스테이트 그쪽을 산다고 얘기를 했는데, 특례 특공으로 들어갈 수 없는 분들은 저 같으면 어디를 힐스테이트를 살 것 같다. 그러니까 지금 풍경채 힐스테이트 단점은 초중고가 없는데 실질적으로 이게 5억 초반대, 4억 후반대 분양을 했고, 풍경채는 뭐 5억 초반대 이렇게 분양을 했던 부분인데 지금 뭐 6억 초반대 중반에 이렇게 매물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바로 앞에 실질적으로 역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아라역 다음 역이죠. 다음 역이 들어오고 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6억 뭐 초중반 하고 그렇지만 한 10억 초반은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향후 한 5년 내에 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김포 쪽하고 지금 강서 쪽이 공급 물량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단 신도시가 앞으로 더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는 요지라는 거죠. 김포에 사시고 인천 조금 안쪽에 계시는 분들 광화문 쪽, 서울역 쪽으로 나가셔야 된다는 부분, 그리고 자녀가 없는 분들은 이쪽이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500m 앞
뭐 우미린이나 서밋이나 금호 어울림 같은 경우는 8억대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도 향후에 10m까지는 10억 초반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시세 차익 면에서는 이쪽이 나을 것 같다는 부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신검단 중앙역 쪽에 있는데, 신검단역 중앙역에서 힐스테이트나 중앙역 풍경채 이 부분을 보시고 투자하심이 제가 봤을 때는 김포 쪽이나 강서 쪽에 지금 빌라나 이런 부분 가점이 안 되시는 분들한테는 이쪽이 훨씬 더 매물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벌써 입주를 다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매물들이 나와 있는 부분이니까. 그리고 여기도 동일하게 신검단 중앙역이 25년 6월 달에 개통을 하기 때문에 이쪽도 지금 아라역 사거리처럼 실질적으로 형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가격이 뛸 수밖에 없다. 단점은 한 가지 있습니다. 초중고가 조금 거리가 더 있다는 부분. 이 부분은 감안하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지금 몇 개월 만에 최소 제가 보기엔 1억 5천 이상은 더 벌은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나와 있는 매물들은 뭐 1억 한 7, 8천 이상 형성이 되고 있으니까요. 그때 시세 대비요. 지금은 뭐 상황적으로 좀 보수적인 부분이 있지만 나중에 조금 오르다가 떨어질 소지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중장기적으로는 청라 신도시 쪽으로 또 가고 30년 이상부터는 송도 신도시가 GTX B노선이 개통되니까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죠. 입지가 좋더라도. 현실화 가능성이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선 사업성이 돼야 되는 거죠. 이 지하철을 갖다 연결한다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1년 넘게 검토만 하고 있는 정도니까 어떤 사업성이나 가시성이 없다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뭔가 확고한 어떤 사업성이 될 수 있는 그 구간을 더 지나쳐야 하지 않을까. 중장기적으로는 될 가능성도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매매가는 8억대에 형성되고 있고 아라역 쪽 4억대에 형성돼 있고 4억에서 4억 4천, 디에트르 더일 같은 경우에도 안쪽에 있는 거는 3억 4, 5천대 형성이 돼 있고요. 제일 높은 것들은 4억대에서 4억 4천까지 형성돼 있는데 매매가 대비 50%에서 60% 안쪽에 차지하고 있다고 하면 전세가 대비 매매 가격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원래는 7, 80%가 전세가가 올라와 매매값을 떠올린다는 거죠. 지금 가격 대비 공급이 많이 되고 있으니까 매매가 대비 전세가가 덜 오르지 않았나 생각 드는데 향후에는 전세가 계속 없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내가 이자를 넣더라도 금리가 낮은데 대출 받아가지고 그걸 갖다 월세로 굴리는 게 낫지, 전세 받아가지고 돈을 갖다 굴린다고 은행이 집어넣어도 그만큼 이자 소득이나 이런 부분이 적다는 거죠. 그러면 월세로 계속 돌릴 수밖에 없고 갈수록 전세는 공급되는 부분이 적기 때문에 전세가 품귀 현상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매매가 대비 전세 가격이 7, 80% 이상 형성되고 있는 그런 거는 이제 매입을 하셔도 되죠. 그런 걸 매입하셔가지고 나중에 보시면 전세값이 높아지니까 매매값을 더 떠올리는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검단 신도시에 많이 공급은 되고 있지만 호재보다는 단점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청라 신도시가 7호선이 더 연장돼서 개통이 되고 27년도에 30년도 31년도 초반대 되면 GTX B노선이 돼서 송도 신도시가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 주변으로 부천 대장, 인천 계양 쪽에 계속 입주 물량이 있고 또 부천 쪽에서는 부천 중동의 재건축 이슈가 있기 때문에 신축 공급이 너무 많고 그 다음에 재건축의 이슈도 있지만 어쨌든 공급이 어느 정도 되다 보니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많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